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8일 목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4건입니다. 하나, 장애 등급제 폐지 후 활동 지원 수급 자격 갱신 17.4%가 급여량 하락. 기존 수급자 4,471명 중 7,662명 현재 기존 급여량으로 특례 적용. 2022년 7월 이후 대책 없어. 특례 미적용 시 최대 월 241시간 하락. 둘, 트로트 가수 요요미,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 홍보대사 위촉, 온 오프라인 신문 홍보 활동, 요요미, 행복 바이러스 멀리 전파하길 위해 노력할 것. 셋, 인천형 긴급복지, 9월 말까지 선정 기준 한시적 완화 추가 연장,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재산 3억 5천만 원 이하, 금융재산 1천만 원 이하로. 넷, 인천시 7월부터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직영계획 추진 난항, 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 계약 만료 통보에도 철수 못하겠다며 집회, 직영계획 철회 반발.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의당 장혜영 의원 기획재정위원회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문재인 정부의 장애등급제 단계적 폐지 후 장애인 활동지원 수급 자격 갱신 장애인 중 17.4%인 7,662명이 서비스 시간이 하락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갱신 전과 비교해 서비스 시간이 하락된 경우 현재 3년간 기존 시간으로 특례 적용하고 있지만 2019년 7월 특례 적용된 장애인은 당장 내년 7월 이후 대책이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장혜영 의원은 31년 만에 장애인 정책 변화라며 문재인 정부가 장애등급제 단계적 폐지를 시행하고 있지만 하루 24시간 지원되는 존엄한 삶은커녕 기존 수급자 피해가 예상돼 우려스럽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장혜영 의원에게 보건복지부가 제출한 장애인 활동지원 기존 수급자 월 한도액 산정특례 현황 세부자료에 따르면 2019년 7월부터 2020년 12월까지 수급자격 갱신 신청자 44,071명의 기존 수급자 중 서비스 시간 감소자는 7,185명, 16.3%, 탈락자는 477명, 1.1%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은 장애인에게 필요한 필수적 사회 서비스로서 2019년 7월 이전에는 인정조사라는 판정체계로 급여량을 판정했지만 2019년 7월 장애등급제 단계적 폐지 이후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라는 새로운 판정체계를 도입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은 3년의 수급 자격 유효기간이 적용되기에 기존 수급자도 유효기간 만료 시 재판정을 받아야 하며 이번에 확인된 7,662명은 인정조사에 비해 종합조사에서 낮은 급여량을 판정받은 장애인에 해당됩니다. 2019년 7월 당시 보건복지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기존 수급자의 경우 갱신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일부 수급자는 지원 시간이 감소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 일정 기간 경과조치를 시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 고시 제2020-340호 제2장 제3호 3호에 근거해 기존 지원 시간보다 감소하는 경우 3년에 한해 기존 지원 시간으로 산정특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산정특례 적용된 7,662명은 내년 7월 이후부터 유효기간 종료일이 도래해 종합조사 결과가 그대로 적용돼 서비스 시간이 하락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감소 시간별로 살펴보면 기존의 월 391시간 서비스를 받던 장애인 12명은 월 150시간으로 변경돼 가장 큰 시간 감소로 나타났으며 수급 자격 탈락되는 장애인도 총 477명으로 나타나 예상되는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장애 유형별로는 지적 자폐성 장애인이 가장 높은 비율, 전체 하락 인원의 50.4%, 전체 탈락 인원의 61.2%로 확인됐는데 이는 종합조사 도입 당시 장애 유형 간 유불리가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가 확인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 필요도가 높은 중증 장애인과 독거 등 취약 환경에 놓인 장애인의 비율, 인정조사 활동지원 등급 1과 2등급 장애인 5,748명 75.0%, 독거 취약가구 환경장애인 1,936명 25.3%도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장혜영 의원은 장애인이 집단적 거주시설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존엄하게 살아가기 위해 돌봄 확대는 필수적이라며 제도 변화로 인해 피해를 입는 장애인이 없어야 함은 물론 하루 24시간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충분한 예산 마련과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 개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 대표 조병호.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은 인기 트로트 가수 요요미 씨를 장애인 생활신문과 미디어 생활 홍보대사로 선정하고 7월 2일 신문사 회의실에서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 홍보대사로 위촉된 행복바이러스 요요미 씨는 지난 2013년 천안국제웰빙식품엑스포 로고송을 시작으로 2019년 TV조선 예능 미스트롯에 출연해 큰 인기를 얻었으며 지난 2019년에는 제27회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성인가요 신인상을 받는 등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을 통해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요요미 씨는 앞으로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 홍보활동을 통해 장애인을 비롯한 취약계층의 권익 증진과 복지 향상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요요미 씨는 소외계층을 위한 의미 있는 일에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영광으로 생각한다며 행복 바이러스라는 제 별명에 맞게 행복한 기운을 널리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조병호 대표는 21년간 언론사를 운영하며 홍보대사를 위촉한 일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말문을 열며 장애인과 노인, 아동 등 소외계층을 위한 일에 동행해주기로 한 요요미 씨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이번 홍보대사 위촉을 계기로 인천에 거주하는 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에게 양질의 뉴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 한층 더 가깝고 친근하게 느껴지는 언론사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은 종이신문 체제와 함께 미디어 기능의 신속성과 다양성을 더한 온라인 신문 체제를 갖추고 독자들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휴대폰 웹을 통해서도 장애인들이 더욱 편리하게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에 장애인 생활신문과 미디어 생활은 친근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의 트로트 가수 요요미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함으로써 독자들의 많은 사랑과 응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 시장 박남춘. 인천시는 코로나19 장기화 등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하나 현행 법 제도로는 지원받기 어려운 저소득 시민에 대한 사회 안전망 강화 일환으로 인천형 긴급복지의 한시적 완화 기준을 9월 30일까지 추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형 긴급복지는 갑작스러운 위기사유 발생으로 생계 유지 등이 어려운 가구에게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신속하게 지원해 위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는 인천형 복지제도로 소득 기준은 당초 기준 종이소득 85% 이하에서 100% 이하로, 재산 기준은 1억 8,800만 원 이하에서 3억 5천만 원 이하로, 금융재산은 1천만 원 이하로 완화됐습니다. 작년 4월부터 5월, 6월 말까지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선정기준 문턱을 대폭 낮추어 위기가정을 선제적으로 지원해 사각지대에 놓일 뻔했던 약 5,800여 가구의 위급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시는 팬데믹 위기 속 소득 감소, 실직, 폐업 등으로 인한 저소득층 소득 격차 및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이 같은 선정기준 완화 조치를 9월 30일까지로 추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기존 완화 기준 중 동일한 위기 사유로 인한 재지원 제한 기간은 기존 3개월에서 6개월로 변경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지역복지계에서는 인천형 긴급복지가 제도권 밖 시민들을 위한 최후의 소득 안전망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어 이번 추가 연장 조치가 어려운 시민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천형 긴급복지는 위기사유 발생 및 소득, 재산, 금융재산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시민이면 누구든지 주소지, 군, 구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상담 신청할 수 있으며 지원 항목은 생계비, 4인 126만 6,900원, 의료비 300만 원 이내, 주거비 4인 64만 3,200만 원 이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가 지난 7월 5일 인천시청 신관 앞에서 인천 지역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을 인천시가 직접 운영하는 방침에 대해 집회를 갖고 계획 철회를 주장하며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인천시가 7월부터 전국 최초로 인천 지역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을 직접 운영하겠다는 계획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천시의 직영 계획에 대해 그동안 지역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을 운영해온 한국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 직업재활시설협회는 7월 5일 인천시청 신관 앞에서 집회를 갖고 판매시설 직영 계획 철회를 주장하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서구 원창동 북항로 32번 길 37에 위치한 인천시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특별법에 근거해 중증장애인이 생산한 생산품 판매 활동과 유통대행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장애인복지시설입니다. 인천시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은 직업재활시설협회가 2002년에 설치한 민간복지시설로 현재 사용 중인 건물은 인천시가 2019년에 준공해 협회가 인천시로부터 무상 사용 허가를 받고 2019년 7월 1일부터 2년간 판매시설에 무상으로 사용해 왔습니다. 인천시는 6월 30일 서구 건물 무상 사용 기간 만료에 따라 행정재산의 효율적 관리를 위해 시 직영 계획을 마련하고 기존 구매 역할뿐 아니라 생산품 전시, 판매, 생산품 조달 촉진을 위한 홍보, 판로 개척 및 물류 관리 등 전반을 담당하며 생산품 판매시설 증축을 통해 전국 최초로 설립되는 인천시립장애인 예술단을 함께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기존 근로자들에 대해서도 본인의 의사에 따라 고용 안정을 위해 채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며 시가 2년여간 운영 후 인천시 사회서비스원에 위탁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번 유통구조 축소를 통해 그동안 판매시설에 지불했던 8%가량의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창출된 수익은 모두 장애인 근로자들에게 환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처럼 한국직업재활시설협회는 기득권 소멸 위기에 놓이자 인천시의 이번 직영화 방침에 인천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은 위탁이 아닌 직영시설임을 주장하며 보건복지부 승인을 받지 않았다는 점을 문제 삼아 절차상 하자 있음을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직업재활시설협회 측은 인천시가 5월 24일 협회에 공문을 보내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을 직영하겠다면서 보건복지부의 승인 없이 1억 7천만 원의 교부금을 중단하겠다는 내용과 직원들을 고용 승계하겠다는 내용을 일방적으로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교부금은 보건복지부 40%, 인천시 60% 매칭으로 인건비 및 관리운영비 명목으로 매년 1억 7천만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어 인천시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은 위탁시설이 아닌 민간 설치 복지시설임에도 사전에 어떠한 논의나 협의가 없었고 복지부 승인 없이 일방적으로 교부금 중단했다는 점, 인천시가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을 직영할 경우 내부자 거래 금지에 해당되고 이로 인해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인천시에서 구매할 수 없다는 점 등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인천시 관계자는 이미 3개월 전인 3월 31일 무상임대 계약을 만료하겠다는 공문을 보낼 당시 공유재산법 관련해 생산 판매시설 위탁법인을 선정할 계획임을 알렸으며 당시에는 직영으로 운영할 것인지 위탁할 것인지 결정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명시하지 않았을 뿐 시가 어떠한 형태로든 운영 방법을 변경할 계획임을 고지했다고 말했습니다. 복지부의 승인 여부와 관련해선 교부금의 경우 예산상의 문제로 한 지역당 1개소에만 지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천시의 목적 등을 설명하고 공문을 보낸 상태이며 복지부의 회신이 오는 대로 이를 바탕으로 다시 직업재활시설협회 쪽에 공식 입장을 공문화해 전달할 계획입니다. 내부자 거래금지 위반 관련해선 장애인 복지시설인 생산품 판매시설은 법인, 개인, 시도 모두가 설치할 수 있다고 규정돼 있는 만큼 인천시가 직영으로 운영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으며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제23조에 따른 부당거래 유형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직업재활시설협회에서는 직접 구매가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인천시가 직영할 뿐 사업자를 별도로 낼 수 있기 때문에 사업자 명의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물건을 구매하는 방법으로 진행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한편 인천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7월 6일 성명서를 통해 직업재활시설협회는 그동안 판매시설 공간을 임대료 한 푼 없이 무상 임대하는 특혜에 가까운 지원을 받으면서도 법인 전입금은 거의 없이 자신의 독점적 위치를 이용해 8%의 수수료를 챙겨왔다고 비난하며 직업재활시설협회의 즉각적인 철수와 인천시의 조속한 직영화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